네, 안녕하십니까, 칠라입니다. 어, 오늘은 특별한 영상은 아니고 그냥 기분이 꿀꿀해가지고 드라이브도 갈 겸 영상 한번 켜봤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코지존을 찾아서 갑니다. 오늘 갈 코지존은 바로 임랑해수욕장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쪽 그 기장, 기장송정 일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기장송정 일광 요 위쪽으로 드라이브 가는 거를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일단 가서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Take my eyes off you. 아! 어, 여러분. I wanna let her take control.
Cause every time that she gets close, yeah.
I love you when you go crazy. Think I'm 우와, 뭐, 뭐. 오메. Give me a oh, oh, oh. Yeah! 오, 오, 오. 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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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 이미 지난 일 말하면 뭐해, 돌릴 수 없는데. 네, 어, 지금 여기는 나사리 해수욕장입니다. 자, 원래 임랑 해수욕장으로 가려고 했는데 거기 너무 어둡더라고요. 그래서 그림이 안 나올 것 같아가지고 일단 좀 밝은 쪽으로 왔습니다. 여기 이제 빵꾸 뚫린 데가 있어요. 빵꾸 뚫린 데. 여기가 계명당. 일단 세팅 먼저 하겠습니다. 이렇게 두루두루 생각보다 춥네.
여기가 잔잔해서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이렇게 바다가 지도를, 지도를 보시면 바다가 이렇게 해안가 이렇게 닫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안에는 잔잔합니다. 우와, 그냥 샌드. 예, 그냥 샌드. 뭐 특별한 건 없. 와, 이게 그냥 샌드 맛.
자, 받아. 야, 병식아. 네. 진실의 방으로.
네, 빵은 다 못 먹었습니다. 좀 얘기를 해보자면은, 제가 오늘 꿀꿀해서 드라이브 온 게, 제가 요즘에 좀 생각이 많습니다. <laughs> 유튜브에 대해서 좀 생각이 많은데, 그 이유가 뭐냐면은, 제가 원래 찍던 콘텐츠가 있잖아요. 헌팅이라는 콘텐츠를 좀 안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어, 솔직히 올릴지 말지도 좀 고민이 되기는 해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그 콘텐츠가 천 명이 넘는 팔로워분들, 구독자분들을 만들어 줬지만, 요즘에 영상을 올리다가 보면은 댓글이나 이런저런 데 솔직히 차 이야기 이런 것보다는 편가르기나 좀 그 차에 대해 욕을 하거나 아니면은 그 돈이면 뭘 산다, 그 돈이면 뭘 산다 이렇게 막 싸우는 댓글이 정말 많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뭐 내 앞에서 눈에 나타나면은 차 다 부숴버리겠다, 그런 차를 왜 사냐. 물론 유튜브라는 공간 자체가 그런 글들을 막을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것도 일종의 음, 의사소통이니까요. 그쵸? 근데 저는 그런 분위기에 자연스러워지는 제가 조금 싫었던 것 같아요. 솔직히 이 컨텐츠를 한 이유가 어, 그냥 차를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서로 칭찬해주고 존중하고 이렇게 스몰 토크 하는 그런 문화를 생각하고 저는 들어온 거긴 하거든요. 그 미국에 보면은 그 에이든 차님 영상이나 다른 이제 미국 그 유튜버분들 쇼츠를 보면은 그런 게 있습니다.
Yo!
Don't tell him to launch the car.
What's up, bro?
My pockets full of faces. Bust on go A P, that's not no stainless.
What's good, bro? Let me go first. Let me go. Let me go.
약간 이런 문화가 저는 좀 부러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끼고 싶기도 했고, 제가 동호회나 뿅카 이런 게 없다 보니까 좀 유튜브를 하면은 이런 문화에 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했었는데 다른 반응이라서 조금 아쉬웠고 컨텐츠에 대해 이해를 좀 제대로 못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솔직히 동승기 같은 경우에도 동승기를 계속 찍다 보니까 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귀인님들이 정말 감사합니다. 태워주셔서. <laughs> 귀인님들이야 뭐 좋은 마음에 뭐 저를 태워주시고 하시지만 그 얻어 탔던 제가 그 영상을 만듦에 있어서 이 영상의 목적이 과연 뭘까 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과연 나는 이렇게 태워줌으로 인해서 내가 받는 거를 어떤 걸 전달을 해야 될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제 영상 자체가 정보성이 있는 것도 아니고, 정보성으로 따지면은 우파푸른 하늘님이나 뭐 모트라인 유튜브나 여러 개가 엄청 많잖아요. 저보다 훨씬 정보성이 강하고 훨씬 더 깔끔한 편집으로 내용도 알차고. 그래서 저는 아 그럼 제 반응을 담아야 하나 라는 생각에 이렇게 유튜브를 찍었지만, 반응이라는 것도 저는 뭐랄까 반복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끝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물론 저는 매번 재밌어요. 매번 좋고 배기 소리가 나는 차가 저는 왜 그렇게 재밌는지 모르겠어요. 항상 행복하고 하지만 유튜브는 어, 저 혼자 하는 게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제 마음대로 만드는 게 유튜브지만 구독자님들과 또 귀인님들과 소통을 하는 채널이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찍을수록 솔직히 어, 귀인님들의 그런 좋은 기회와 좋은 차로 어, 완벽하지 못한 영상을 만드는 게 아닌가, 너무 음, 목적성 없는 영상을 만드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조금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솔직히 좀 다른 방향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clears throat> 동승기에 대해서 다른 방향으로 생각하고 있는데 아직 솔직히 정리 중이고 완성된 답은 없지만 어, 최대한 빠르게 컨텐츠를 만들어서 최대한 빠르게 정리해서 어, 제가 하고 싶은, 그리고 귀인님들이 그리고 구독자님들이 보기에 재밌는 컨텐츠를 만들어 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어요. 컨텐츠라는 게 원래 있던 잘 되는 걸 왜 버리냐 라는 생각도 좀 들긴 했는데 제 목표와는 약간 틀렸던 것 같아요. 뭐 안 된다고 생각하면 바뀔 게 없으니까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음.
그러므로 어, 잘 부탁드립니다. 항상 양질의 컨텐츠를 만들고 어, 내년에는 내년 이맘때쯤에 제 최애 장소 여기 나사리 해수욕장에 어, 수동 모닝이 아닌 비엠더블유 엠포를 꼭 가지고 오겠습니다. 안 될 것 같다고요? 음... 화이팅! 화이팅! 확실히 차가 좋긴 합니다. 뜨끈뜨끈하지는 않고 바람은 막아주니까.